내가 목격한 이상 이 말을 어떻게 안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람들의 협박보다 하나님의 명령을 더 두려워하고 오직 복음을 전하는 일에 이 베드로와 요한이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성경의 또 다른 인물인 요나를 좀 떠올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죄악으로 가득 찬 대도시 니느웨로 가서 그들의 죄악을 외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도망치게 됩니다. 요나는 자신이 심판을 선포했을 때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할까봐 무척이나 두려워했던 거죠. 반면 베드로와 요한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명령에 그 하나님의 말씀에 부활하신 예수를 목격했기 때문에 오히려 담대히 순종하고 전하는 거예요. 두 사람은 산헤드린 앞에서 어떤 위협과 협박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며 그 담대함은 분명 성령으로부터 왔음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베드로와 요한에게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그리고 담대함을 주시는 거예요. 왜 우리가 말하지 못할까요? 걱정이 돼서. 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할까요? 이 복음을 전한 이후에 그 사람과 갈등을 빚을까 봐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 것이요. 근데 성령께서 두려운 마음을 없애주시고 담대함을 주셔서 그로 인해 그들은 박해 앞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것이요. 내가 복음을 전하면 죽지 않을까? 여기까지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성령께서 진리를 담대히 선포할 수 있는 그 힘과 그 지혜를 주시는 겁니다.